자, 한잔 따라볼까?
예.
역시 막걸리는 깐풍기지.
좋습니다.
이게 박유덕과 백종원의 막걸리 콜라보 골목 양조장 오리지널 막걸리라고?
예산의 양조장이 있고 예산의 쌀로만 사용했다고 합니다.
750ml 6% 알코올이구나. 예당호의 맑은 물, 황금벌판의 기름진 땅, 품질 좋은 예산쌀로 만듭니다. 이렇게 돼 있네.
예.
특허받은 기술로 인공감미료 없이 쌀 본연의 단맛이 담긴 프리미엄 막걸리다.
예.
근데 이거 프리미엄 막걸리야? 오리지널? 이거 다, 아, 이거 다른데.
얘는 오리지널 틀립니다. 예.
한잔해.
예.
한번 먹어봐라, 깐풍기.
예.
아, 막걸리 오랜만에 마시네.
아, <laughs> 어우, 시원합니다.
올해도 다 갔어.
아, 올해도 다 갔다는 생각할 때마다 한숨이 나옵니다. 아, 올해도 뭐 한 것도 없는데 후딱 가가지고.
날씨 추워지니까 태국 가고 싶어.
아, 예, 따뜻한 데서.
따뜻한 동남아 가가지고 마사지도 받고 태국 음식도 먹고 해변에 누워서 경치 즐기면서 야자수 밑에 있는 비치 체어 있잖아. 거기에 누워가지고 풍경을 즐기면서 창이나 싱아, 비아싱 그런 거 마시면서 쉬고 싶은데 비행기 한번 찾아봐야겠다.
아,
태국의 스윙 댄스홀 있잖아.
아, 더 합인가?
얼마 전에 갔다 온 사람이 얘기하는데 사람이 많이 줄었대.
예,
거기 말고 젤리롤이라고 있는데 거기가 더 흥한다 그러더라고. 그래도 다행히 두 군데 있어서 없어지지는 않을 것 같은데 좀 춤 인구가 줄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 거기 친구들도 보러 가야 되는데 태국 가면은 힐링하고 오지.
맞습니다.
관광도 관광이지만은 소셜 댄스 때문에라도 가고 싶은 생각이 있어.
<laughs>
가면은 남자들은 재밌다고 그러고 여자들은 재미없다고 그러거든.
아, 또 그렇습니까?
왜냐면 한국에서는 남자들이 춤 한번 추려고 그러면 엄청 굽신굽신 해야 돼. 눈치도 살피고 거절도 많이 당하고 그런 게 많은데 태국 가면은 여자들이 먼저 와갖고 춤추자 그러고 막 두 번 연속 추자 그러고 재밌다 그러고 웃어주고 그러니까 한국 남자들 가면은 완전 힐링하고 오지.
아, 아, 분위기 자체가 틀릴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또 태국 남자들이 한국 여자한테 잘 오느냐 또 그건 그렇지 않아요.
어, 예.
왜냐면 태국에서는 좀 남자가 귀하다는 말이 있어.
아,
5명의 남자가 있으면 뭐 하나는 게이고 하나는 동성애자고 뭐 하나는 뭐 하여튼 그렇대.
예.
그래서 바람도 뭐 끼기라고 하나? 애인이 있는데도 다른 사람을 만나는 그런 문화도 있고 춤추는데도 그 여자들이 추자고 먼저 얘기를 한대. 그러면은 남자들이 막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러는데 <laughs> 싫다고.
<laughs> 야, 예,
그래서 반대야 반대. 그래서 작년에 갔을 땐가 춤 오래 춘 사람인데 좀 잘 아는 사람인데 그 사람을 만났어. 그 사람도 거기서 몇 주를 있었대. 이제 가야 된다고 한국 돌아가야 된다고 힐링 많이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그렇게 춤 오래 춘 사람도 거기 가면 그 재미가 다른 거야.
나도 원래 춤 문화가 그런 줄 알았어. 춤 신청해도 거절도 많이 당하고 좀 표정도 안 좋고 그래서 원래 이런 건가 이렇게 생각했는데 태국 가서 알았지.
음,
그런 게 아니구나. 거기뿐만 아니라 홍콩, 대만 뭐 이런 데도 다 괜찮아.
아, 홍콩에,
가면은 되게 사람들이 친절하고 여자들이 잘 웃어주고 춤출 때 있어서 서로 안 맞을 수도 있잖아.
음, 예.
그래도 재밌어하고 즐거워하니까. 그리고 항상 먼저 다가와주고 춤 계속 추자고 그러니까 춤 실력을 떠나서 굉장히 재미가 있지.
아, 진짜 즐기는 분위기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리 춤 잘 추는 사람을 만나도 그 사람이 인상 쓰고 있고 항상 가면 거절하고 지적질 한다든지 그러면은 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겠어.
아,
미인에다가 춤도 엄청 잘 추고 옷도 아주 근사하게 입고 이런 여자분이 있어.
예.
근데 내가 신청하면 도망가거나 거절하고 인상 쓰고 거절 안 해드려도 춤추는 내내 협조를 안 해줘.
하, 음,
뭐 당겨도 오지 않고 밀어도 오지 않고.
아,
얼마 전인가 항상 나랑 춤추면은 이렇게 눈을 동그랗게 뜨고 의아하다는 표정을 짓는 여자가 있었는데 내가 그 예상치 못한 동작을 해서 그런 표정을 짓는다고 생각을 했거든.
예,
내가 한번 물어봤어.
예.
혹시 내가 뭘 잘못했냐고 그랬더니 리딩을 잘못했다는 거야.
엥?
그러니까 이 동작이 잘 안 된 이유는 내가 잘못했기 때문이라 이렇게 얘기를 해버리더라고.
<laughs> 예.
아, 그러면 그동안 나랑 춤출 때 지었던 표정이 그런 표정이구나. 그래서 그런 표정을 지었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음,
여태까지 항상 너 왜 이런 식으로 리딩을 해? 너 왜 이런 식으로 춤을 춰? 이런 생각을 갖고 춤을 췄다는 거지.
아,
근데 그건 상대적인 거거든.
예,
어떤 사람은 너무 재밌다고 그러고 어떤 사람은 너무 잘한다고 이렇게 한단 말이야. 사람마다 다를 수가 있단 말이야.
예,
스타일도 다르고 체형도 다르고 힘도 다르고 다 다르기 때문에 그냥 이게 잘 안 맞았을 뿐이지 네가 틀렸다고 말하는 건 잘못된 거거든.
예, 예.
내가 잘못된 걸 수도 있잖아. 네가 잘못했기 때문에 이 동작이 안 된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못 가겠더라고.
아, 예. 아, 마음의 상처가 크셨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런 걸 많이 겪어가지고 상처는 크게 되지는 않는데 신청은 안 하지.
음, 네. 춤 동호회라면은 즐기러 가는 게 우선일 텐데 말입니다. 좀 취지가 약간 어긋난 것 같습니다.
그게 소셜 정신이지.
네.
내가 춤추면서 어떤 기술을 했어.
예.
근데 어떤 사람은 되고 어떤 사람은 안 돼.
아,
안 된 사람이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 자기가 실력이 부족해서 내가 리딩한 걸 못 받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 여자가 네가 리딩을 못해서 내가 못한 거야 이럴 수도 있잖아.
네.
정규 수업에 없는 어떤 동작이야. 근데 내가 했을 때 이 사람은 받아. 둘 중에 어떤 사람이 실력이 좋은 사람인 거야?
그 받는 사람이 좋은 사람 아니겠어요?
실력 못한 사람이 그걸 받을 수 있을 건 아니잖아.
예.
그것을 남 탓으로 한다는 게 문제가 있는 거지. 유튜브에서 어떤 토론을 봤는데 내 생각은 옳고 너는 틀렸다 이 생각을 갖고 시작을 하더라고. 토론이라는 건 서로 생각을 들어보고서 자기 얘기도 하고 듣고 이래야 되는데 무조건 머릿속에 너는 틀렸다 이런 생각이 있으니까 한숨을 계속 쉬는 거야.
예.
하, 이해 가요? 하면서. 그러니까 너는 바보래서 내 얘기를 이해 못하는 거다. 이런 식으로 깔고 들어가더라고.
예.
아주 무례한 행동이지.
예.
그러니까 춤출 때도 그런 사람들이 있어. 나도 기초 한 달도 안 된 사람이랑도 쳐보고 그러지만은 거기에 나는 맞춰주려고 하지.
예.
근데 그 사람이 못했다고 해서 내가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 그런 말 하면 안 되잖아.
안 되지 않습니까?
아 틀리면 틀린 대로 재밌어요. 난 이런다니까. 아 진짜 그래.
네.
틀리면 어때? 틀릴 거 생각하고 하는 건데.
그러니까 어차피 소셜이지 않습니까? <laughs> 예.
이거는 공연이 아니잖아.
공연이라면 그래도 되는데 좀 뭐라고 할 수는 있는데 말입니다.
어, 공연도 틀릴 수도 있지.
<laughs> 네.
그게 뭐 프로가 아닌 이상 돈 받고서 누구 앞에서 해야 되는 그런 거 아닌 이상은 즐기면서 하는 거는 틀릴 수도 있지.
뭐 아닌 이상은.
대다수는 이제 그런 말을 안 하는데 간혹 그런 경우를 겪으면은 좀 기분이 안 좋아지지. 근데 태국을 가면은 거기 여자분들은 좀 달라. 좀 다른 면이 있어. 내가 그런 걸 처음 느낀 거는 부산이었던 것 같아. 부산에 어떤 일이 있어서 한번 가서 이제 다른 바에 갔는데 원래 내가 춤을 시작했던 곳에서도 조금 천대를 받았기 때문에 <laughs> 잘 모르는 사람들이 있는 곳에 가면 얼마나 또 내 춤 실력 무시할까. 초창기에 내가 처음 춤 시작했을 때 그런 생각을 하고 갔는데 아유 되게 잘해주는 거야. 서울에서 왔냐고 그러면서도 막 자신감도 생기고 내가 어떤 동작을 했을 때 재밌다고 얘기해주고 웃어주고 그러니까 그때 굉장히 자존감이 높아졌던 것 같아. 지금 생각해보면 굉장히 춤 실력 엉망이었었지. 지금 기준으로 보면 나도 지금 꽤 오래 했잖아.
예.
나는 지금 거의 10년이 돼가는데 지금도 내 춤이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있지. <laughs> 심지어는 나보다 오래 하지도 않았으면서.
아.
근데 이제 결론은 뭐 그런 거야. 그냥 싫으면 안 하면 되는 거야. 근데 뭐가 문제냐면 그게 옳으냐. 소셜 정신에 그게 옳으냐 이거야.
예.
소셜 댄스를 한다는 모임에서 그런 마음을 갖는 게 옳은 것이냐. 그래서 내가 이런 얘기를 하면 어떤 사람들은 그래.
아.
그러면 자기들끼리 모임 만들어서 거기서 지들끼리 추지. 왜 소셜 와가지고 그렇게 행동하냐 이런 말도 하는데 인성이 어떻게 다 똑같을 수 있겠어.
예. 그러게 말입니다.
지금은 될 수 있으면 계속 피하지. 내가. 피하는데 좀 안타까운 면이 있어. 태국이나 이런 데는 왜 다를까? 특별한 인성교육을 받아서 그럴까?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 내가 봤을 때는 유입이 많아서 그런 것 같아. 불특정 다수가 많이 들어오잖아.
예.
관광지다 보니까 외국인들도 많이 오고 스쳐 지나가는 사람도 많고 그러니까 그런 다양한 사람들하고 어울리려면 소셜 정신에 맞는 행동을 할 수밖에 없는 거지.
아.
세계적으로 소문날 거 아니야.
<laughs> 예.
어디든 이렇게 고이면 문제가 되는 것 같아.
예, 맞습니다.
우리나라 솔직히 섬나라잖아. 다 막혀 있고.
예.
그러니까 이렇게 행동해도 되는 곳이면 이렇게 행동을 하는 거야. 거기에 더하기 그 사람의 인성인 거지. 나는 초보자들이랑 출 때도 뭐 나한테 신청을 하면 당연히 거절하거나 내가 인상 쓴 적도 없지. 춤출 때도 더 최선을 다하고 그 사람한테 맞추려고 하고 그 사람이 실수하면 내가 더 웃어주고 민망하지 않게 그렇게 해야지.
예.
춤 잘 못 춘다고 해가지고 인상 쓰고 피하고 도망가고 응? 지적질하고 그러진 않지. 뭐, 너도 춤 배웠지만은 네가 어떤 동작을 리딩을 했는데 눈 동그랗게 뜨면서 이렇게 쳐다봐봐.
예.
어?
되게 무안할 것 같습니다.
그럼 할 수 있겠냐고, 춤출 수 있겠냐고.
<laughs> 아, 못합니다. <laughs>
물론 그 사람은 그렇게 해도 되는 상황이겠지만 나는 추고 싶지 않지. 왜? 그 사람은 다른 수많은 사람들이 또 와서 춤추자고 하고 자기가 출 수 있는 사람이 많으니까 그런 행동을 할지 모르겠지만은 결과적으로는 그 사람의 평판도 안 좋아질 뿐더러 장기적으로 봤을 때 후회할 행동이 아닌가.
음. 아,
네 생각은 어떠냐?
어차피 소셜인 이상 뭐 그렇게 연연할 필요가 있나 생각합니다. 그런 거에. 자기하고 어긋난다고 해서 뭐라고 할 필요도 없고, 상대방이 틀리면 틀린 대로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소셜이니까. 그것도 아마추어들. 아마추어는 말 그대로 즐기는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그걸 인정을 해야 되는데 잘하는 사람이 있으면 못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는 거고 당연한 거지 않습니까?
실수하고 못한 거지 그게 악한 게 아니란 말이야.
예.
일부러 틀리고 일부러 이 사람 춤 재미없게 해야지 그런 게 아닌데 나한테 대하는 거는 그런 행동을 하는 거지.
예.
너 왜 나한테 이런 행동을 해? 하면서 화를 내는 느낌?
마음의 상처가 되게 클 것 같습니다. <laughs>
자기들이 겪지 못한 거는 잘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 겪지 않아도 아는 사람이 있지만 겪어봐야 아는 사람도 있잖아.
예.
그런 사람들은 자기가 경험해 보지 못했다고 해서 상대가 어떤 마음의 상처를 받을지는 생각을 안 하고 함부로 행동한단 말이지.
예. 그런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자기가 상처받을 일을 당하면은 뒤끝 길지 않습니까?
그래.
예.
아유, 취하네, 이거.
이게 6도도 은근히 높습니다.
그것도 동호회마다 새로 들어왔을 때 분위기를 기존에 있는 운영진이나 선배들이 분위기를 잘 만들고 선생들도 그런 걸 잘 가리키고 그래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경우도 있어. 그래서 동호회마다 분위기가 달라.
아, 같은 춤이라도 이제.
어. 나는 여러 군데를 가보기 때문에 각 동호회마다 특징도 잘 알지.
예.
나는 춤도 여러 개 추잖아.
아, 예.
스윙, 살사, 바차타, 발보아 이렇게 하고 있고, 기존에 에코도 했었고, 댄스 스포츠도 했었고, 댄스 스포츠는 거기 운영진도 했었지.
예. 예.
그리고 한 춤당 동호회 여러 개도 다녀봤기 때문에 그런 분위기를 많이 알고 있지. 보통은 이제 춤 실력이 좋고 좀 오래된 사람이 갑질을 한다고 하면 어떤 동호회는 신입이 갑질하는 데도 있어. 오냐오냐 해주니까 내가 눈치 보면서 쳐야 돼.
그건 의외입니다. 아, <laughs>
새로 들어왔다고 후배들이라고 춤 춰줘야겠다 하고 내가 재미있겠냐 솔직히?
그러게 말입니다.
아무것도 못 추는 사람이랑 춤 재미있겠냐? 그냥 춰주는 거 아니야.
예.
나도 처음 들어갔을 때 너 같이 들어왔잖아.
예.
스윙 같이 시작했잖아.
예.
그때 선배들이 막 웃으면서 같이 이렇게 춰주고 잘한다 잘한다 뭘 잘하겠어. 그런데도 그 기억이 있기 때문에 나도 이제 후배들하고 춰주려고 하는데 후배들이 아 이거 안 배웠어요. 이거 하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하는 사람도 있어. 표정 벌써 굳고 아 내가 지 뭐 배웠는지 뭘 알아.
아,
그렇잖아. 나도 최대한 맞춰서 하는 건데 다 맞춰줄 수는 없는 거 아니냐.
예. 예.
내가 그 수업 선생이 아닌 이상 오늘 뭐 배웠는지 지가 여태까지 뭘 배웠는지 내가 뭘 알아. <laughs> 그러니까 무서워서 못 가겠어.
말입니다.
또 그거대로 고충이 있으십니다.
그리고 운영진이 또 째려보고 있어. 저쪽에서 이렇게 쳐다보고 있어. 혹시나 뭐 이상한 거, 안 배운 거 시키진 않나. 그런 동호회도 있고 아닌 동호회도 있고 그러지.
아,
그리고 예전에 살사 배울 때도 어떤 여자 선생님이었는데 그런 말을 하더라고. 남자는 리딩을 하고 여자는 팔로잉을 하잖아. 그래서 같이 시작을 한다면 남자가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예,
리딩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다음 동작을 생각하고 다음 동작 뭐 하지 이걸 하면서도 내 동작을 신경 써야 돼.
예,
근데 팔로잉은 그걸 고민할 필요가 없어.
예,
이거 하자 그러면 하면서 내 동작만 신경을 쓰면 돼.
음, <laughs>
그래서 확실히 남자가 더디지. 같이 배우면 더디고 더 신경 쓸 것도 많고 힘든 것도 많고 상대의 체중도 많이 받아서 그 힘도 조절해야 되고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좀 어렵단 말이야.
예,
여자들은 남자 선배들이 와서 춤을 많이 춰줘. 근데 남자들은 여자 선배들이 <laughs> 잘 와서 춤을 안 춰줘요.
예,
재미도 없고.
네.
남자들이 리딩을 하는 입장이니까 후배들이 잘 못 춰도 여자들을 이렇게 리드해서 이렇게 춤을 만들어갈 수는 있지만 여자 선배가 팔로잉 하는 입장에서 못 추는 후배들이 리딩을 만들어 줄 수는 없거든.
아, 당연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 여자들이 실력이 빨리 느는 게 있지. 그래서 남자 동기들이 빨리 그만둔다 이거야.
음,
거기서 이제 좌절도 하고 힘들어하고 그때 여자 동기들이 챙겨줘야 된다 이거야. 여자 동기들이 자꾸 응원해주고 같이 춤춰주고 하면서 실력 늘게끔 해주면 남자 동기들이 오래 가는데 그런 게 없었을 때 이 남자들은 비교적 그만둘 확률이 높다.
음, 네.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나는 그 얘기를 살사 동호회 그 여자 선생님한테 듣고서 조금 감동받았어. 왜냐면 그 전에 내가 스윙 동호회에서는 그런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어. 무조건 남자가 잘못했다. 여자가 거절하면 뭐 절대 가지 마라. 잘못하면 신고해라. 근데 여자가 신청하면 남자는 다리 부러져도 받아줘야 된다. 이런 식으로 가리키지 남자의 입장을 대변해서 하는 그런 얘기를 못 들어보다가 7년 전이었나 8년 전이었나 살사 동호회에서 여자 선생님이 여자 동기들한테 그런 얘기를 해주는 거 보고 마음이 찡하더라고. <laughs> 그런 교육을 한 선생님 밑에 있을 때의 여자 동기들과 반대의 얘기를 들었던 여자 동기들의 행동이 완전 달라.
아, <laughs> 마인드 자체가 틀려지지 않겠습니까? 저는 후자 쪽으로 갈 것 같습니다.
이게 맛있네. 이거 고추냐 뭐냐 이거.
예, 되게 맛있. 고추 아닙니까? 매운 거 그거 아닙니까? 어우, 막걸리 깐풍기도 잘 어울립니다.
태국에서 춤추면서 알게 된 그런 친구들은 가끔 한국 오거든.
예. 아, 옵니까?
벌써 입구에서부터 막 손 흔들고 난리야. 반갑지.
예.
오래간만에 보고. 1년에 뭐 나는 한 번 정도 가는데 그 친구들은 한 두 번씩은 오는 것 같아.
아,
다 여유 있는 사람들이고 거기 있는 사람들은.
네, 예전에 다니던 동호회 카페에 들어가 봤더니 설문조사에 매 학기마다 끝나면 하나 봐.
예.
보면 아직도 그런 얘기 많더라고. 아, 원래 흥망성쇠잖아. 뭐 잘 되다가 결국엔 꼬꾸라지는 거 아니야?
예.
동호회 조금 이렇게 줄고 있는데 아직도 뭐 파벌이 있나 봐. 파벌도 있고 서로 뒤에서 이렇게 그런 게 많은가 봐.
아.
내가 동호회 활동할 때도 있었는데 그 연습하는 모임 같은 거 있어.
예.
아니면 동호회 내에서 운영진이나 선생이나 좀 직급이 있는 사람들이랑 친해지면 자기랑 친했던 사람하고 격을 둬.
예.
<laughs> 무슨 카스트 제도 마냥 자기 브라만 크샤트리하고 수드라 바이샤 아니면 그 밑에 언처터블 있잖아.
야. 예.
불가촉 천민, 불가시 천민처럼 갑자기 그런 대우를 한다 이거야.
불가시. <laughs>
그걸 썼더라고.
세상에.
근데 나도 그걸 느꼈거든. 나도 이렇게 잘 추고 항상 길에서 보면 인사하고 그랬던 여자분이었는데 어느 날 그 어떤 연습 모임 티셔츠를 딱 입고 왔는데 안녕하세요 했는데 이러더라고.
아. 예.
인사도 안 받아. 그러니까 그런 사람 많아. 간혹 이렇게 친하게 지내다가도 자기 그 무리들의 눈치를 많이 보는, 신경을 많이 쓰는 사람들이 있어요.
음.
내가 이 사람하고 친하게 지냈을 때 이 사람들이 날 싫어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에 거리를 둬.
아이고.
인사도 잘 안 받고 춤 신청도 안 받고 어이없지.
예. 아.
진짜 저급해 보여서 나도 그 사람하고 어울리지는 않고 춤도 신청 안 하는데 그런 사람도 있어.
예.
그래서 나는 그렇게만 알고 있었는데 지금도 그런 게 있더라고. 어떤 사람 글 썼더라고. <laughs>
아우, 정신이 혼미해집니다. <laughs>
아니 그 쬐끄만 동호회 안에서 그런단 말이야. 어?
뭐라고 말을 못 잇겠습니다. 지금 충격받아서.
아, 이렇게 쬐끄만 나라에, 나라도 아주 작잖아.
<laughs> 예.
거기서 그 수많은 단체 무슨 동호회 중에 그 일부 작은 동호회에서 거기서 파벌하고 서로 그렇게 뒤에서 뒷담화하고 격을 둬가지고 계급 나누고 이런단 말이야. 에휴. 그래서 난 그런 게 싫어가지고 동호회 활동도 잘 안 해. 뒤풀이도 잘 안 가고.
아.
예전에 살사 동호회인가 어디에서도 어떤 사람이 그러더라고. 운영진 하는 사람인데 지켜볼 거예요 뭐 이러더라고. 뭐 지가 뭘 지켜봐. 지켜보긴. 어? 아, 지나 잘해. 뭘 지켜봐.
아.
아, 그래서 내가 지한테 잘 보이면 한 자리 주겠다는 거야?
아.
아이고, 나 웃겨가지고. 아이, 많이 하세요 그거 혼자. 그리고 무슨 기수 뭐 이런 거에 부심을 가져.
아, 또 그런 게 있습니까?
그래가지고 자기 동호회에 좀 오래된 동호회긴 해. 뭐 기수를 받기 위해서는 졸업 공연을 해야 되고 뭐 어쩌고저쩌고 그래. 근데 나는 직업 특성상 할 수가 없잖아.
예.
그리고 파트너한테 미안해. 잠깐 연습해서 할 수는 있지만 파트너가 같이 연습 못하니까 그게 미안해서 안 하는데, 그런 설명을 해도 무조건 해야 된다는 거야. 한 40분, 50분을 얘기하는 거야. 취미생활 하겠다고 생업을 포기할 수는 없잖아. 어?
맞습니다. 아.
그렇게 설명을 해도 걔는 머릿속에 자기 동호회가 우선인 거야. 이 사람의 생업이나 비즈니스적인 활동 같은 건 생각 안 하고 자기가 이거 해야 된다고 꼽혔으니까 이제 넌 해야 된다 이런 식인 거야.
음.
응?
어질어질합니다.
그런 거를 안 하면 기수를 못 받는다는 둥 이런 식으로. 아, 그딴 기수 많이 해, 혼자.
아,
그거 기수 받으면 무슨 혜택이 있나? 연금 나오나?
그러게 말입니다.
어.
뭐 사회적 지위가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거 하면은 특별히 세미나 해주나? 무슨 혜택이 있다는 거야?
음,
결국 동호회도 자기가 친한 사람들끼리 어울리고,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있잖아. 무슨 파티를 해. 연말 파티를 하고 무슨 파티를 해.
예.
그러면 지들만의 리그야. 지들 친한 애들끼리 아주 생쇼하고 별거 다 하고 휘저. 근데 나머지 애들을 챙겨주지도 않아. 그러니까 이 들러리들은 가서 그 회비를 내므로써 그 파티가 유지되게끔 해주는 그냥 그런 애들인 거지.
아,
그러면서 겁나 재밌다고 오라고 그래. MT 같은 거 있잖아.
예,
아, 재밌다고 가자, 재밌다고. 그러면 아, 혹해가지고 회비 5만 원씩 내고 가잖아.
예.
그러면은 뒷전이야. 자기들끼리 친한 애들끼리 어울리고 지들끼리 벌써 뭘 준비했는지 공연 같은 거 막 해버리고 그냥 박수만 이러고 이러고 치다가 오는 거야. 술 몇 잔 마시고. <laughs> 뭘 챙겨줘, 챙겨주긴 그런 거 없어.
아,
이 인간관계도 똑같지만은 그냥 마음에 들면 잘해줘. 무슨 짓을 해도.
예. 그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냥 마음에 안 들면 아무리 잘해도 소용없어. 내가 매년 맥주 한 박스씩 두 박스씩 넣어주고 고마운 줄 몰라. 몇몇만 알지. 나도 지금 만나는 사람들은 그냥 나 좋아하는 사람들.
아, 예.
그냥 좋아해. 별거 해준 것도 없는데.
예.
그러면 내가 잘하게 돼 있지. 그렇잖아.
예, 당연한 거지 않습니까?
근데 내가 잘하니까 그 사람이 잘해준 건 없더라고. 그냥 기본적으로 딱 보고 마음에 안 들면은 뭘 해도 미워.
<laughs> 예.
<laughs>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이 동호회 활동이 남녀가 있는 곳이다 보니까 좀 못 볼 꼴도 많이 보고 이성적으로 판단해야 될 것도 못하고 그러더라고.
예.
그러니까 서로 간에 상처도 주고 실수도 하고. 그렇게 상처받은 사람들은 이제 동호회 활동 안 하지.
예.
그리고 결국 남는 사람은 그냥 춤 자체를 좋아하는 사람들만 남아있더라고.
예. 아, 오늘 어질어질합니다.
한잔해.
예, 아.